学園ほのぼのニュース。こんにちは、レインです。今日はビビンについてお知らせです。ブラック星のプリンセスビビンは、ブラック学園の卒業試験でアンハッピーフルーツを育てて収穫するためにこの星にやってきたそうです。学園ではビビンにハッピーを奪われる被害者が続出しています。以上、学園ほのぼのニュースでした。
힘껏 힘껏 달려나가자. 꿈틀 꿈틀 꿈이 깨도록 함께 함께 날아오르자. 끝도 끝도 없는 내일로 가자. 이제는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 지금 이렇게 웃음 짓는 너를 너를 안아주고파. 꼭? 많이도 많이도 말했었지. 넌 누구나 다 혼자라고. 그렇지만 왠지 쓸쓸해 보여. 그런 너는 주위를 둘러볼 틈도 없니. 자기만의 길을 가니. 세상엔 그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걸. 눈을 떠봐, 맘을 열어봐. 우린 모두가 함께인걸. 비어있는 네 손에 전해줄게 이 느낌. 힘껏 힘껏 손을 내밀어 꼭꼭 붙잡아줄게. 활짝 활짝 웃음 지어봐. 듬뿍 듬뿍 기쁨을 줄게. 무지개 머금은 하늘이 한없이 화사할 때 네가 아직은 볼 수 없는 꿈의 꿈을 함께 찾을게. 꼭!
과일을 키워서 수확하기 위해 이 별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비빈에게 해피를 빼앗기는 학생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상 학원 하는 뉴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인입니다. 점심의 학원 뉴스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새로운 코너가 시작됩니다. 그 이름하여 레인의 고민 상담실. 로얄 원더 학원 학생들이 가진 고민을 저 뉴스캐스터 레인이 책임지고 확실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오케이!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저한테 상담 편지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편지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레인에게 맡겨줘요.
레인에게 맡겨줘요.
두근두근 연애 편지.
두근두근 연애편지. 레인! 어? 봤어 봤어! 그 학원 뉴스! 레인의 고민 상담실을 연다고?
응, 우리 로얄 원더 학원의 친구들이 더 많이 많이 행복해졌으면 해서.
우와, 역시 레인 공주님, 정말 훌륭한 생각이세요, 뽀마. 뿌뿌뿌!
애들이 보낸 사랑의 고민을 해결하는 거지. 짝사랑, 고백, 달콤한 데이트, 로맨틱한 분위기, 그리고 그리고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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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신기해, 신기해. 고민 상담이라더니 도대체 지금 뭘 상상하고 있는 거야?
좋았어. 나도 레인에게 지지 않도록 더욱 열심히 해야겠어.
파인!
어?
축구 시합 곧 시작될 거야. 뭐해? 빨리 가야 한다고.
아, 미안 미안. 지금 갈게.
아니, 잠깐만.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 축구 시합이 있었나?
어?
아니, 운동부 여기저기서 부탁을 하도 많이 받아서 자꾸 헷갈린단 말이야. 오늘은 배구부 시합하고 축구부랑, 잠깐, 어, 수, 수영부는 언제였더라?
그렇게 대충대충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포모?
그런 일은 나한테 맡겨달라고. 앞으로 파인의 스케줄은 나 슈폰이 아주 확실하게 관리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우와!
역시 대단하세요, 포모.
하여간 정말 넌 뭐든 생각 없이 다 받아주니 원. 약속이 겹치기라도 하면 정말 큰일이란 말이야.
아, 미안해.
음, 오늘은 한 시에 축구부를 도와줘야 하고 네 시부터는 배구부 시합이 있어.
자, 빨리 가자, 파인. 오케이.
뽀뽀, 뽀뽀, 가자. 저렇게 기운찬 모습을 보면 운동부 학생들도 모두 행복하고 기쁜 마음이 들 수밖에 없겠죠, 포모?
응, 그러게. 질 수 없지. 우리도 열심히 하는 거야.
날씨 좋다.
그러게. 뭐 먹고 싶니?
햄버거요.
어디를 가든 해피가 넘쳐나는 분위기네. 왠지 너무 열받는걸? 저번에는 이상한 쌍둥이가 끼어드는 바람에 실패했지만 오늘은 반드시 최고로 크고 멋진 불행의 과일을 만들어내야지. <laughs>
하나, 둘.
어머! 딱 하루 됐는데 이렇게 고민 상담 편지가 많이 왔네요, 포모.
끼우끼우! 우리 학원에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나 많다니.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힘을 합쳐서 친구들의 고민을 해결해줘야 돼.
끼우끼우! 일단은 상담 편지부터 읽어봐요, 포모.
어디 보자. 이게 뭐지? 까다로운 데다 못된 상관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매일 잔소리 듣고 구박당하는 것도 이젠 지긋지긋해요.
그러지 말라고 확실하게 한마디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누군지 뻔하네.
그래도 그렇지. 다 큰 어른이 학생한테 고민을 상담하다니 한심해요, 포모.
이 편지의 고민은 내일 간식으로 원더와플과 로얄 초콜릿 중에 어떤 게 좋을까요? 파인이네.
대체 파인 공주님은 먹는 거 말고는 고민이라고는 없는 거냐고요, 포모!
누군가가 저한테 연애 편지를 보냈는데요. 보낸 사람 이름이 적혀있지 않아 어떡할지 모르겠어요. 와, 진짜 로맨틱하다. 이거야, 이거. 난 바로 이런 고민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어디 보자. 이 편지를 보낸 사람이 미를로?
당장 미소실로 가요. 가서 미를로 공주님을 만나 자세한 얘기를 들어봐요, 뽀모.
그래야겠다.
여기가 바로 미소실이에요, 뽀모.
네.
안녕하세요. 저기 미를로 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레인이네. 저기 혹시 레인의 고민 상담실 일로... 네, 당신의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하러 왔습니다. 고마워. 이게 그 연애 편지야. 어... 큐큐. 네. 어디 보자. 오랫동안 당신을 좋아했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운 미소를 지켜보는 것만으로 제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부디 언제나 언제까지나 그렇게 아름다운 당신으로 남아주세요. 늘 당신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 멋지, 멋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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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 멋지, 멋지다. 편지 받고 너무 기쁘고 좋긴 한데 보낸 사람 이름이 적혀있지 않으니까 뭐 답장도 쓸 수가 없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마 너무 부끄러워서 이름을 밝힐 용기가 없었던 걸 거예요, 뽀모.
아니, 아니야.
뽀모?
이름을 밝히지 못한 데는 속 깊은 사연이 있을 거야. 그래! 그 사람은 우주를 누비고 다니는 우주 해적이 분명해.
뭐?
우주 해적?
우주 해적이요, 뽀모?
몸을 숨기기 위해서 이별해 왔다가 미를로를 보고 첫눈에 반한 게 틀림없어. 하지만 자기 이름을 밝히면 우주 해적의 싸움에 미를로까지 말려들게 될 거고, 그래서 밝히지 못한 거야. 하지만 미를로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저도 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 오, 미를로, 그럼 나와 함께 떠나주겠어. 넓은 우주의 저 끝까지. 이렇게 두 사람은 손과 손을 맞잡고 나쁜 우주 해적을 차례차례로 무찌르는 거지. 그리고 결혼식을 올리고 온 우주에 아름다운 웨딩 마치가 울려 퍼지면서. 미를로, 절대로 너와 헤어지지 않겠어. 네, 저도 어디까지라도 당신을 따라가겠어요. 미를로, 편지 보낸 사람을 반드시 찾아내야 돼. 그치만... 어? 얘 미를로, 이 사람은 누구야? 아, 이, 이건... 어? 어, 저기, 그 편지를 쓴 사람은 이렇게 생긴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미를로 공주님께 연애 편지를 보낸 사람의 상상도군요, 뽀모.
어, 미를로, 이런 그림을 그릴 정도로 편지의 주인공을 알고 싶은 거구나. 어, 어떤 사람일까 궁금하고 한번 만나보고 싶어서. 나한테 맡겨만 줘. 편지를 쓴 사람을 반드시 찾아낼 테니까. 고마워, 레인. 지금 당장 조사를 시작하는 거야.
좋아요, 뽀모. 큐큐큐큐.
어, 밀로, 차 좀 가져왔는데.
아, 미안해. 지금 바빠서 나중에 마실게. 미를로, 빨리.
어?
어, 어, 아.
냄새가 나, 냄새가. 해피의 냄새가. 사람을 사랑하는 행복한 마음. 연애 편지라면 불행의 씨앗을 심어서 키우기엔 딱이지.
불행의 씨앗아! 해피를 빼앗아서 무럭무럭 자라라!
<laughs> 기대되는걸?
보낸 사람의 이름이 없는 연애 편지라고?
브라이트는 친구도 많고 아는 사람도 많으니까 혹시 알고 있지 않을까 해서 온 건데.
미안하지만 전혀 모르겠는걸. 내 주변엔 없는 것 같아. 도움이 돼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렇구나.
레인 공주님, 사실은 브라이트 왕자님이 그 편지를 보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푸모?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 브라이트라면 편지 쓸 때 확실히 자기 이름을 적어서 보낼 거라고.
혹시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는 거죠, 푸모.
어...
아, <laughs> 물론 난 절대로 아니야. 남 편지 쓸 때 확실히 내 이름을 밝히니까.
<laughs> 거봐, 지금 확실히 들었지? 내 말이 맞다니까 그러네. 나하고 브라이트는 의견이 같아. 생각하는 것도 같고 뭐든지 같아. 언제라도 같아. 마음은 하나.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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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무래도 브라이트 앞에서 내가 너무 주책을 떨은 것 같아. 나한테 실망해서 내가 싫어졌으면 어떡하지? 아, 걱정 마. 괜찮을 거야. 별일도 아닌데 뭐. 아...
누가 누구 고민을 해결해주고 있는 거야, 푸모?
어? 판고잖아? 아, 그래. 의외로 판고 같은 애가 달콤하고 로맨틱한 연애 편지를 쓸 수도 있어. 뭐? 판고가? 물어보자. 어? 판고!
어?
이 종이에 내가 말하는 대로 받아 적어봐.
뭐?
글쎄, 어서 써봐.
글씨체를 비교해서 연애 편지를 보낸 사람인지 확인하려는 거군요, 푸모.
잘 들어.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당신이 좋았습니다.
조, 좋아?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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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한 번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단 말이야.
뭐해 뭐. 빨리 써보라니까.
아, 어.
글씨체가 달라. 아무래도 판고는 아니었나 봐. 근데 왜 그렇게 이걸 쓰는데 질색한 거지? 솔로, 혹시 네가 쓴 거 아니니? 너 미를로한테 연애 편지 보낸 적 없어?
아니요, 난 그렇게 큰 편지는 못 쓰는걸요. 내가 연애 편지를 쓴다면, 에, 봐요, 크기가 이만할 거라고요.
나한테 그렇게 귀여운 연애 편지 좀 써줘, 솔로님! 얘 노체, 네가 써놓고 차마 용기가 안 나서 이름을 안 적어놓은 거 아니야?
어, 오해야.
의외로 나이 많은 아저씨들인가?
뭐?
레인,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좀...
아니, 우리 축구부 애들 중에서 여자한테 이름을 밝히지 못할 만큼 약한 녀석은 아마 없을 텐데.
연습 방해해서 미안해. 고마워, 타오리.
이렇게 된 거 학교를 다 돌면서 물어보자.
어? 학교를 돌면서 물어봐?
이봐요! 누구 미를로한테 연애 편지 쓴 사람 없어요?
그러지 마, 파인! 이상하네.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연애 편지의 주인공이 누군지 단서도 못 찾아내다니 말이야.
왜 편지에 이름을 쓰지 않은 걸까?
파인, 이럴 때는 응!
해피베른으로 대충대충 사인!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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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운을 내, 미를로!
그렇게 정열적이고 로맨틱한 편지를 보낸 그 사람 분명 멋진 사람일 거야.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고마워, 파인, 레인.
야!
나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볼 거야. 이 편지를 보낸 사람을. 어? 아니, 됐어.
미를로!
됐다니. 미를로 왜 그래?
사실 이 편지는 누가 꾸민 장난이었던 거야. 가슴 두근거리며 기뻐하는 날 보면서 비웃고 있었을 거야.
뭐?
절대로 그렇지 않아, 미를로.
아니, 틀림없어. 나 같은 걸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 이런 건 내가 만들어낸 망상일 뿐이야. 이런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어. 전부 장난이었던 거야.
절대로 아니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너한테 편지를 보낸 그 사람을 찾아내고 말겠어.
아, 레인! 잠깐만 기다려! 미를로, 나도 같이 가서 찾아볼게.
아, 얘들아!
어?
잠깐만!
뭐? 네가 미를로한테 편지를 보냈다고?
이어포마?
응. 고백할 용기가 없어서 그냥 말없이 지켜보는 것만으로 만족하려고 했어. 그런데 내 고향 아트별의 국왕인 아바마마께서 병으로 쓰러지시는 바람에 난 학원을 그만두고 고향인 아트별로 돌아가야 하거든.
뭐?
마지막으로 어떻게든 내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 하지만 저렇게까지 미를로를 슬프게 만들다니. 그런 편지는 역시 주지 말았어야 했어.
아니야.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아. 미를로한테 사실을 밝히는 거야. 너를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나야라고.
어?
어?
밀로!
느낌이 좋은데? 이거라면 최고의 불행의 과일을 손에 넣을 수 있겠는걸? <laughs> 자, 그 아이의 해피를 전부 다 뺏어버려!
미를로, 널 평생 불행하게 만들어줄게. 밀로! 밀로!
<laughs> 이제 와봐야 늦었어. 저 아이의 행복은 이미 다 빨아들였는걸.
사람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불행으로 바꿔버리다니. 그런 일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응? 사랑과 용기를 지키는 레인,
꿈과 희망을 지키는 파인.
그랜드 유니버설 프린세스.
나와 같이 불행해지는 거야.
타라리라!
라라리라.
어머머, 해치워버렸잖아. 하지만 불행의 과일은 이렇게 멋지게 열매를 맺었는걸.
나 같은 건.
미를로, 제발 정신 차려!
저 꽃에서 연애 편지를 빼내야 해. 응! 노래하라! 해피베르! 우리에게 빛과 날개의 축복을! 연애 편지에 담긴 사랑의 마음을 지켜줘! 이것이 바로 우주가 내린 빛의 대답이다.
엄청 열받네. 조금만 더 있었으면 최고로 멋진 불행의 과일을 수확할 수 있었는데. 하지만 다음엔 절대로 지지 않을 거라고. <laughs>
저 비빈이라네. 방심하면 안 되겠어.
응, 조심해야겠어. 어? 파스텔.
미안해, 미를로. 이거 사실은 내가...
뭐?
저기, 괜찮으면 이거 받아줄래?
어. <laughs> 고마워.
잘 됐네요, 뽕아.
응?
그럼 잘 있어. 가서 편지할게.
어, 나도 편지 많이 보낼게. 이 퍼센트 부족해. 헤어지는 장면은 좀 더 로맨틱하게 해야지. 미를로, 난 너와 함께했던 모든 것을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 응, 파스텔. 나도 언제까지나 영원히 너를 생각하고 또 생각할 거야.
미를로, 이거...
이거 미를로잖아.
멋지다. 널 좋아하고 아끼는 파스텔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져 오는 것 같아. <laughs> 고마워, 파스텔.
시작합니다, 꼬마.
네. 쭈쭈쭈 쭈쭈쭈쭈 쭈쭈쭈루쭈루 쭈쭈 쭈쭈쭈 쭈쭈쭈쭈 쭈쭈쭈루쭈루 쭈쭈. 언제라도 둘이 함께 있죠. 온종일 춤을 추며 놀아요. 꼴까. 언제라도 둘은 좋은 사이죠. 밤새워 노래를 함께해요. 저기 무지개를 향해 달려가요. 반짝이는 꿈을 따라. 고요해진 저녁 거리 위로 모여들던 별들은
어디로 갔을까?
잠이 들었나?
내일 다시 만나게 될까? 두근두근. 그 높은 하늘에 꿈들을 띄우고 무지개 너머까지 점프를. 허이 허이. 손에 손 맞잡은 친구들과 기분 좋게 웃어볼까? 어머나! 바람을 맞으며 리듬에 맞춰서 샬랄라 흥에 겨운 댄스를 싫어 싫어 흔들어봐요. 눈부시도록 내가 힘껏 안아줄 테니까. 쭈쭈쭈루쭈루 쭈쭈. 수고하였느니.
네? 영화에 나와달라고요?
거기다 여자 주인공이라고요?
너야말로 그동안 내가 애타게 찾아 헤매던 천사야. 내 영화에 꼭 출연해다오.
대단해 파인. 스타로 가는 길이 열린 거야.
아니 뭘. 아니 잠깐만, 너 저건
누구지? 신비한 별의 쌍둥이 공주 꼭 다음 이야기 암흑의 왕자 쌍둥이 파워로 팍팍 꼭!
부활!
不思議星の双子姫ギュは楽しい時を作る企業バンダイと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